은근 많은데
자리가 은근 많은데 우리가 앉을 자리는 없어.
다 꽉 찼어.
<laughs> Oh my god. 어? 아니야. 이, 이 밖에는 앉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내 생각에. 어, 저 밑엔 뭐야?
뭐지? 강아지 장난감 아니에요?
뭐야? 진짜 장난감인가?
아, 장난감이네. 크레용.
아, 크레용이야.
크레용이네.
우와, 되게 예쁘다.
그럼 이거 뭔데? 이것도 아니면.
아니 그냥 수납통일 근데 여기 누가 밥을 담아 먹어요?
그래? 왜 일본식 여기다가 이렇게 보자기 싸가지고 여기다 나 도시락 싸놓고 다니고 싶었나?
아, 정말 재미가 있네. <laughs> 그럼 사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, 그게.
사면 안 된다는 거야?
네, 그럼요. 쓸데가 없는데. 지금 뭐, 뭐 하시는 뭐 하시는 거예요?
고민 중. 쇼핑, 쇼핑 중.
하나만 사시는 거 아니었나 보네요.
이렇게 세트로
네.
이거 기분에 따라 어느 날은 약간 발랄한 날에는 이렇게 콜라도.
어, 기분 또 무드를 또. 네.
우리에, 우리에 있는 그릇보다 훨씬 싸.
어. 아, 그래요?
중요한 건.
어디?
이, 이거 약간 비슷한 느낌의 브랜드가 있는데.
어딨어요? 얼마인데? 어. 일 호인지 이 호인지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?
이, 아, 이게 이구나.
이 호다, 이게 이 호. 어.
이천삼백 원.
두 번 찍기.
아, 주말에도?
주말에도 안 가요.
요거 여기서 마실 수 있죠?
네, 가능하세요.
이거랑 치즈 오믈렛 샌드위치 하나랑.
자, 나왔습니다.
와. 오, 남산.
아, 여기서 사진 많이들 찍던데. 오, 남산이네.
아, 그러네. 둘 다 하얘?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어.
그쵸? 너무 귀여워.
뭐야? 이게 뭐야?
골드퀸 쌀을 먹었어요.
어.
묻었어?
아, 확실히. 왜 내가.
어떻게 포토존. 아이템 야마가다. 저기다, 저기다. 어, 진짜 포스터도 안 좀.
그냥 유리, 깔끔한 그냥 유리예요. 진짜 이런 깔끔한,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유리 화병 너무 사고 싶었어서 너비도 딱 제가 원하던 너비이고 높이도 가볍고 좋아요.
어떻게 먹는 거지?
와, 야, 천국이야, 천국. 아, 한 시간 걸린다. 너무 많이 샀어. 아. 오공아, 괜찮아? 오공아. <laughs> 나 쳐다도 안 봐.
그리고 그 데뷔하자마자 이제 뭐 많이 사랑을 받긴 했는데 제가 활동을 못했어요. 목이 성대결절이 데뷔하자마자 걸려가지고 그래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? 너무 열심히 연습한 거에 비해서 그런 건가?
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좀 운동하게 다이어트도 막 굶으면서 하고, 근데 노래는 굉장히 왜 이게 힘을 요하는 노래들이
뭐 봐? 어, 뭐 봐?
맞아, 맞아.
많거든요.
휘청해.
네. 근데 연습할 때는 안 그랬는데
오공이 뭐 봐?
어느 무대가 좀 결정적인 무대였어?
그냥 첫 데뷔 무대부터 계속 이렇게 못했어요. 거의 힘들어서.
귀여워.
아유, 착해라. 인사를 이렇게 했어. 귀엽다.
어잉.
티비에 안 나오면 안 돼?
미안해.
흉터 말이야. 보면 버릇이 아파.
흉터 걱정되면 더마틱스 울트라로 자신감 더하기.
Alan Kim Minari.
Young Yoon Minari. Young Yoon for Minari.
봉합적인 얘기가 될 수 있거든요. 엄마가 다 봐줄게. 근데 그게 아닌 거야, 딸은. 왜 또 네가 그 고생을 해야 돼? 전 이 장면에서 세상에 뭐
뭐 있는 건지.
그 넷플릭스.
오공 뭐해? 오공 뭐해? 오공. 오공아.
아, 퇴근 졸라 하네.
오공아.